안녕하십니까. 티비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경북 경주시 강동면 왕신리에 있는 주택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왕신리는 경주 시내와 가깝고 포항공단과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포항시와 경주시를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현장에 도착하여 촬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밭 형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지나 건물을 철거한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도로보다 집터가 약간 높습니다. 양쪽으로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현재 나무 있는 부분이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시면 되는 부분이며 농어촌 공사 부지를 임차하여 사용하고 있는 땅입니다. 감나무, 호두나무 등이 심겨져 있습니다. 도로에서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주택 부지 매매입니다. 앞쪽에는 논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전원주택부지 주소 경북 경주시 강동면 왕신리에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입니다. 현재 건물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집을 바로 지을 수 있으며 옆집이 있기 때문에 전기와 수도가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도로는 사 미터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대지는 사백칠십 제곱미터 백사십이 평, 농어촌 공사 부지가 육십 제곱미터 열여덟 평이 있습니다. 농어촌 공사 부지 비용은 일 년에 만 원 정도입니다. 현재 이용 상태는 나대지이며 농어촌 공사 부지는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감나무와 호도나무가 심겨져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이 영상에 좀 더 알고 싶으신 분은 블로그 방문을 환영합니다. 제목을 누르시거나 자세히 보기를 누르시면 아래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블로그 방문이 됩니다.
상호 지목공인중개사 대표 장지목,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대이로 구십오, 등록번호 사이공이 일이삼육, 전화 공일공 이사팔칠 공공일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